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 일상 채널은 꾸준히 뭔가 올린다는 게 굉장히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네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사운드 부분이 굉장히 신경을 쓰이거든요. 이렇게 카메라 앞을 저는 이렇게 앞에다 두고 이렇게 레고를 만지면서 녹음을 해요. 카메라 자체에 들어있는 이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하기 때문에 피읍 발음이나 치읍 발음, 평범합니다 이런 거 할 때 퍽퍽 소리가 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 유튜버들이 많이 사용하는 녹음기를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짠! 소니사에서 나온 ICD-TX650이라는 제품이고요. 굉장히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걸 사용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요거 테스트까지는 못 해볼 것 같고 언박싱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박스 하나가 왔고요. 저는 해외 배송하면 한 10,000원, 20,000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는데 빨리 받아보려고 국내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한 15만원 정도의 가격에 구매를 했고요. 박스 크기는 한 손바닥만한 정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어떤 걸까? 당연히 그냥 몸체랑 이런 거 하나 있겠죠. 충전 케이블 있고 이렇겠죠. 오, 생각보다 훨씬 조그마네. 본체가 있고요. 와, 본체 진짜 조그맣다. 와, 이거 진짜 슬림하고 갖고 다니기 편하겠습니다. 와, 이거 녹음하기도 편할 것 같고, 이 홀드 버튼을 잘 활용해야 된다고 하던데, 오, power on, 오, 뭐 올라온다. 와, 신기하구만. 오, 요 클립이 있어서 요걸 이 옷에다 꽂아놓고, 요 가슴팍에다 꽂아놓고 녹음하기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약간 일종의 마이크 같이 무선 마이크처럼 활용을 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안 빠져? 야, 빠져라. 이렇게 빼는 건가? 아, 이렇게 빼는 거구나. 아, 자, 보증서, 그리고 설명서. 이건 뭐야? 설명서인데, 이것도 설명서인데? 각 나라 말로 다 써있네. <laughs> 넣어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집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USB 충전도 되고 전송도 할 수 있는 그런 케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16기가예요. 16기가면 꽤 고음질로 녹음을 해도 녹음은 영상보다 용량이 적기 때문에 꽤 많은 시간을 녹음을 할 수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요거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레고 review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선명한 음질로 여러분들께 설명 잘 드리도록 할게요. 저 뒤에 보면 이제 슬레이브 원도 추가됐죠. 뭔가 계속 리뷰가 계속될수록 요 뒤에 로테이션도 바뀔 거예요. 새로운 전시된 모습도 보여드리고 새로운 제품들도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레고매니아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신제품들을, 신제품은 아니죠. 좀 나온 지 오래된 제품이지만 어쨌든 제가 이렇게 전해드릴 수 있는 정보 있으면 요 레고매니아 일상 채널에서도 많이 전해드릴 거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지금 막 레고 리뷰를 또 편집하고 잠깐 짬나는 시간에 이걸 찍고 있는 거라서 오늘은 요거 자세하게 세팅한 것까지 보여드리진 못했어요. 근데 앞으로 요거 조금 시간 돼서 좀 여유 있을 때 카메라의 음질 그리고 요 제품의 음질도 비교하는 영상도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몇 시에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